이자에 대한 두려움? 요거는 사실 얘기가 굉장히 길어요. 좀 깊숙이 들어가야 돼요. 이 금리에 대한 개념을 좀 넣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한번 시간을 따로 다음에는 되게 재밌어요. 금리 공부를 좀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되게 재밌어. 그래서 요건 제가 따로 한번 시간을 제가 가져볼게요. 가격 하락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정부 자금들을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정부 자금 플러스 정부 자금이 순수 정부에서 나오는 돈이 있을 거고 서민들한테 대출을 해줄 때 참고로 제가 그 대출 법인 회사를 좀 운영해서 이 대출 관계 법인 아니 저기 금리 이런 걸 조금 지식이 있어요. 그래서 뭐 신뢰도 갖고 들으셔도 될 거고, 정부 자금하고 정부에서 순수하게 나오는 돈하고 순수 은행에서 나오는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 같이 해서 나오는 돈들이 있고, 이해되시나요?
음. 네.
서민한테 지원을 해줘.
네.
그럼 100% 정부 자금이 있을 거고 은행에서 나오는 게 있을 거고, 그다음에 정부, 은행 같이 나오는 게 이런 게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여기 정부하고 은행에서 같이 제공되는 것들을 보게 되면 조건이 있어요. 은행 애들이 빠꿈이잖아요. 빠꿈이. 얘네가 그냥 돈 빌려주겠냐고. 담보 잡고 빌려주는데. 그렇죠? 네? 요 기준 속에 들어가면 가장 안정적으로 얘네가 돈을 빌려주는 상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건이 붙어요. 요것도 깊숙이 들어가면 얘기가 많지만 복잡해질까봐 우리 아파트를 생각해보면 먼저 기준이 항상 서울, 경기, 인천, 요즘에 세종도 들어가요. 세종 더하기 50만 이상의 중소도시, 요 기준이 들어가요.
음.
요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파트가. 담보 붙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냐면 85제곱미터 미만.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는 집값이 안 떨어지거든, 대도시에는. 그리고 이것도 간단해요. 85제곱미터 미만은 집값이 안정이 돼 있거든. 그 이상 가는 건 등폭락이 많을 수 있어요. 네? 세 번째는 또 여기 있는데 요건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제가 KB 시세까지 오늘 할 거니까 좀 이따가 KB 시세라는 게 나옵니다. 세 번째는 감정가가 제공되는 아파트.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교육을 다 드렸어야 되는데, 아파트는 은행에 대출 얼마 나옵니까? 물어보면 바로 답해주잖아요. 시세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음.
그게 현금 얼마짜리인지가 정해져 있어요.
음.
빌라는 일주일 이상 걸려요. 그 시세표를 만들기까지가 직접 나와서 합니다. 그게 그런데 50세대 미만의 작은 아파트는 그 시세표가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네?
이거 이해되나요?
네.
작은 아파트들은 시세표가 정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안 해줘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해보자고. 거꾸로. 서울, 경기, 인천에 있는 85제곱 미만의 중소 대단지는, 중대단지는 무조건 해주는 거예요.
음, 음,
무조건. 한도를 둬서 시세표의 몇 퍼센트에 한해서. 이렇게. 그리고 이게 뭐지? 무슨 주제였지? 그래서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아파트를 살 때는 요것든 정부든 은행에서는 이거에 대해서는 돈이 떨어지지 않으면 내가 안전한 확보가 된다라고 미리 본인들이 딱 찍어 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속에서만 해줄게 라는 거죠. 요 시세표의 뭐 70%는 60%.
음,
그러니까 거꾸로 집을 가격 걱정 없이 살 때는 요 조건에서 사면 되는 거예요. 요 조건에서.
음,
여기다가 더해주면 이제부터 생활 편의시설이 더해지는 게 뭐 초등학교가 학군이 좀 좋거나 지하철역이 좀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금액적으로는 안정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좋은 아파트인 거예요. 우리 아파트는 이런 아파트. 자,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만, 자, 일본에서 그 잃어버린 10년은 다 아시죠?
네.
아파트 값이, 집값이 전부 다 폭락이 되고, 그런 시절이 있었죠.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그렇지만 그때도 살아남은 게 있었어요. 일본에서도 마저도. 어떤 아파트냐면, 우리 멘트에도 나와 있는데, 역세권 주변의 소형 아파트. 이거는 일본의 잃어버린 10년 속에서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이거는. 여기서 소형이라는 건 85제곱은 아니고 대략 한 20평 미만의 아파트를 얘기하는 거였는데 이것도 떨어지지 않았어요. 요것만 살아남았어요, 일본에서. 그래서 그때 얘기했죠. 저도 한 5년 전에 사서 7천, 8천 정도 벌었다고 얘기했었죠. 요거에 한때 빠져 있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잘 생각해보면 이 아파트는 그러니까 그림을 좀 그려봐야 돼요. 우리 아파트가 실제로 여기 35, 4층, 3층짜리가 저 평지 속에 딱 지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초등학교도 옆에 있고, 저기도 있고, 굉장히 좋은 아파트예요. 좋은 아파트의 조건 중에는 평지도 있습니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1000세대만 넘어가도 이 평지에 있는 아파트가 별로 없어요. 산 위에 고바 위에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 제대로 된 평지에 쫙 돼 있는, 뭐 택지 개발지구 안에 있는 뭐 여기 500세대, 300세대, 뭐 800세대, 뭐 600세대 합쳐서 이렇게 들어가 있지, 단일 브랜드로 2000세대 이상의 평지 아파트는 대한민국에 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아파트예요.
자, KB시세가 뭔지는 다 아시죠? KB시세 잘 모르시는 거죠? 근데 교육을 안 해도 되죠? KB시세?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주제입니다. 마지막 주제. 투자. 이거는 전에도 한번 했었어요. 어디 조직에서 했는지 잘 몰라서. 자, 어떤 상품이 부동산 투자에서 여기 지금 이 투자라는 단어를 썼을 순간에 계신 분들이 내 얘기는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속에. 아니, 저건 내 얘기 아니야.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 있었어요. 진짜 뭐 동전 찾아서 담배를 사피고 그런 때가 있었어요. 제가 뭐 나름대로 조금 뭐 열심히 해서 지금 먹고 살만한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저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의리 지키고 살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내 얘기가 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 여기에서 한 달에 저는 생각할 때 투자는 대략 한 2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기 한 달에 2천만 원 넘게 버는 분들 계셔요. 이 속에. 그러면 한 달 투자해서 한 달 벌어서 진짜 인생에 투자하실 수 있다니까? 정말로? 어떻게 할지 몰라. 이 속에 일단은 하겠다라고 계시기 때문에 남의 얘기가 아닌 거예요. 자, 잘 보세요. 투자 상품이 뭐가 있을까요? 부동산을 봅시다. 한 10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투자 상품 뭐 있죠? 투자. 상가 있잖아, 상가. 또 뭐 있어요? 오피스텔. 또 뭐 있어요?
아파트.
예? 토지 있죠? 또 뭐 있어요?
아파트.
또 뭐 있죠?
도시.
아파트는 투자 상품이라는 얘기하는 순간 아파트는 저 밑에 있어요, 솔직히. 머릿속에. 딴 거 생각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도시형 생활주택.
그치, 도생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납골당도 있어, 사실. 맞죠? 자, 좋아. 아파트 맨 밑에 두자고요.
밭도 있고.
밭. 어우, 괜찮네요.
아니, 밭 있는.
논은 어때요, 논?
토지지.
좋아, 논밭. 자, 은행하고 정부에서 요거 를 대상으로 일단 대출이죠. 대출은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안전성이 확보가 돼야 되잖아요. 아파트보다 대출이 많이 나온 상품이 있을까요, 이게? 이 중에? 없어요. 상가 대략 공실 빼고 뭐 하고 뭐 한 40에서 한 55%? 오피스텔 한 50% 보면 돼요. 토지는 괜찮죠. 그래도 한 50, 60% 정도 보면 되고, 도생 40, 50%. 논밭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납골당은 뭐 대출이 없죠. 논밭도 뭐 토지니까 한 5에서 한 뭐 중저금리로 봤을 때 아파트는 70이잖아요. 아파트는 90까지도 해줘요. 일단 은행에서 믿을만 하니까. 자, 그리고 자랑이 아니고요. 저 작년에 요 세 가지를 다 샀습니다. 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랑 같이 근무하셨던 분들은 다 알기 때문에 제가 처음으로 상가를 잡았어요. 작년에. 처음에 오피스텔 샀어요. 그냥 뭐 우리 아는 오피스텔 가지고 주거용 오피스텔 32평짜리. 토지도 제가 그 유산이 없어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조금 속상할 때가, 아니 속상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는 이런 느낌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작년에 고향에 땅을 좀 사놨어요. 돈 버는 대로. 차도 안 바꾸고. 여기에 관심이 많아서. 지금은 제 마인드는 다 괜찮은 거예요. 이제 광교에다 사놨고, 또 광교에다 사놨어요.
저도
지금은 어떤지 아세요? 지금
여유고
상가 불안해요. 오히려. 공실나면 어쩌지? 이거 대출 50% 한다고 한 좀 있다가 한 2억 정도 가지고 봐야 돼. 우리 월세 얼마 받아야 되는 거야 도대체? 내 투자금이 최소 2억이야. 맞잖아요. 오피스텔? 아, 이거 주거용이다 좋다고 사는데 3억, 3억 4천? 부가세까지 3억 6천이라고 했어요.
아니,
내 돈 이것도 한 1억 5천 들어가야 돼요. 2억 가까이.
세 안 나와요?
예? 세를 얼마 받아야 되겠어요?
세 밖에 안
내가 2억 가까이, 1억 5천 가까이 들어가요.
나와요. 그리고 저기 그래서 열어줄 거 아니에요.
네. 자, 그럼 최소 100만 원 이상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주거용이기 때문에 100만 원 이상의 월세를 내고 살기는 되게 부담스러워.
아,
고맙습니다. 부담스러워요. 일단 걱정이 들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제가 땅은 달라요. 그냥 없다 생각하고 내 아들들 줘야지 하고 사놓으니까 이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머릿속에 있는 최고의 투자 상품은 상가하고 오피스텔이에요. 일단은. 맞죠? 자, 분석을 한번 해보자고. 분석. 취득할 때 세금 한번 볼까요? 상가하고 오피스텔 토지 뭐 전부 다 일단은 4% 이상이에요. 이런 상품은. 그리고 세금이 많이 들어가요. 또 복비도 비싸요. 맞죠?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공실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고스란히 그게 부담이 나에게 오는 거예요. 자, 그럼 아파트 한번 봅시다. 이거 아파트 1%잖아요. 그렇다고 6억 이상의 아파트를 뭐 투자로 사진 않을 거니까. 이게 85제곱미터 미만의 아파트가 대한민국에 공실이 있는 거 있나요? 이사기간 때문에 조금 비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 옆에 역세권이 있는데 22평, 27평이 공실이 날 위험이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거는 돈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만 아파트는 초등학교 옆에 있다면 애가 있으면 돈이 없어도 해야 돼요. 살아야 돼요. 어떻게? 월세로.
아파트 10채 있으면 평균이 2명 정도가 내 명의로 된 내 아파트에서 사는 거고요. 한 3명에서 나머지 7명 중에 3명, 8명 중에 3명에서 4명은 전세 살고요. 3명에서 4명이 월세 살아요. 근데 이게 왜 티가 안 나는지 알아요? 창피하니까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다들. 월세가 인구가 그만큼 많이 늘었어요. 저도 살아봐서 안 되니까. 이 당시에는 얘기를 못했습니다. 아무한테도 창피해서. 근데 어디 살았냐? 초등학교 앞에 제일 좋은 아파트에 살았어요. 애들 키워야 돼요. 거꾸로 얘기하면요. 그래서 빨리 등기권자가 돼야 돼요. 2천만 원 투자해서. 무조건. 이건 무조건. 점점 더 심해질 거예요, 대한민국이. 왜 그러냐면 이제 집을 살 수 있는 그 한계선이 이제 넘어갔어요. 일반 사람들이 집을 못 사는 사람들이 집을 살 수가 없어요. 두려움이 아니라 2천만 원 있어도 이런 시간이 없는 사람들 집을 못 사요. 이제. 이런 사람 어떻게 된다? 월세 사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자연스럽게 렌탈 문화로 바뀌게 되는 거죠. 가게 되는 거죠. 자, 은행에서도 인정해주는 금액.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투자 상품은 이거예요. 이거. 역세권에 초등학교가 있는 35평 85제곱미터 미만의 대단지에 있는 아파트가 가장 좋은 투자 상품인 거예요. 불안하다니까 실제로 제가 지금 땅 빼고 땅은 안 불안해요. 없다 생각했어요. 왜냐 이건 내가 돈을 갖다 박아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내년, 내후년 초에 이제 입주하는 거예요. 이거 제 생각일 수 있지만 다 사본 사람의 입장이고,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하냐면 투자 상품이다라고 광고하는 것들은 투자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 상품이라고 광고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내리는 결론. 자, 그러면 어떻게 2천만 원으로, 5분이면 끝납니다. 어떻게 2천만 원으로 나중에 입주할 때 입주금도 내야 되고 중간에 뭐 중도금도 뭐 있고 이자도 있을 텐데 어떻게 2천만 원으로 그러면 투자를 하냐? 2억짜리예요. 계약금 2천만 원이죠. 그럼 이것만 내고 투자한다는 얘기잖아. 맞죠? 근데 우리 교육을 충분히 들으셨던 분들은 이거 얘기하는 순간 이게 그림이 그려지실 거예요. 우리는 현재 2억이죠. 현재 2억인 거예요. 현재. KB 시세가 뭐라 그랬죠? 제가 감정가라 그랬죠.
네.
그러면 자, 좋아. 지금 지어진 아파트가 있어. 지금 우리 누나가 지금 4억짜리에 살고 계셔요. 4억짜리에. 아파트값 4억이야. 근데 제가 5천만 원밖에 없어, 돈이. 5천만 원. 그럼 3억 5천이 비잖아요. 맞죠? 그러면 4억이면은 대체적으로 이빠이, 일반 금리에서 이빠이 때려도 4, 7, 28, 2억 8천밖에 대출이 안 나와요. 맞잖아요. 대출이.
네.
그럼 내가 못 들어가잖아, 지금.
음, 음,
3억 3천이니까. 그러면 대출을 늘리면 되겠네? 그러면 매매가도 5억으로 쓰지 뭐. 그럼 5, 7에 35.
3억 5천이 대출이 나와서 내 돈 5천만 원, 취등록세는 뭐 조금 해서 이렇게 하고 그거 딱 되겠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이상하죠? 이유는 뭐냐면 은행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내가 4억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 아파트는 은행에서 적어놓은, 매겨놓은 딱 금액이 있어요. 금액. 내가 매매 계약서를 3억에 쓰든 4억에 쓰든 5억에 쓰든 그 아파트의 대출은 요 금액에서 나오는 거예요. 딱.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그거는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집이 만약에 KBC가 3억 9천으로 잡혀있다 그러면 내가 매매계약서 5억에 쓰든 뭐 3억에 쓰든 대출의 70%는 3억 9천을 기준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자, 지금은 우리가 등기를 치기 전이에요. 등기권리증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중도금 대출을 받는 건 담보성 신용대출입니다. 담보대출이 아니에요. 맞잖아요.
네.
담보대출이 아니에요. 우리는 등기가 없는데 뭘 담보를 받아. 모기지론이 아니라고요. 자, 그렇다면 뭐 2020년 1월 달에 등기를 쳤어. 그러면 이 대출의 성격이 어떻게 바뀌죠?
담보대출.
모기지론이 되는, 담보대출이 되는 거죠. 맞죠?
네.
그러면 우리가 22평 1억 7천짜리를 샀습니다. 그냥 2억으로 할게요. 이 담보대출의 기준은 뭐가 됩니까? 물건이. 모기지론, 담보 제공하는 것의 기준은 우리 아파트잖아요. 어떤 아파트? 지금 현재 아파트가 아니고 2000세대 초등학교가 있고 역세권에 있는 34층, 3층짜리 아파트가 기준이 돼요. 이걸 가지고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70%로. 그러면 2020년도에 용인이 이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우리 1억 7천으로 갈게요. 현실에 맞을까요? 22평 아파트가 과연 1억 7천으로 남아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최소한 2억 2, 3천은 갈 것 같아요. 그건 동의하시지 않나요, 다들?
네.
저 생각이 그래요. 최소 2억 2, 3천은 가요. 평당 1,000만 원. 용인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경기 남부권에 평당 1,000만 원짜리 아파트 별로 없어요. 이렇게 대가구 있는 도시중에. 좋아, 그러면 이거 22평을 요거를 1억 7천으로 원금액으로 가고 1,700만 원으로 투자됐다고 치자고요. 근데 이게 22평이 2억 2천이 됐어. 2억 2천이 됐습니다.
이 얘기의 팩트는 투자와 투자의 투자, 투자 금액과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우리 KBC 제가 은행에서 2억 2천을 잡아줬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대출 몇 퍼센트 나와요? 70% 70% 나오죠. 70%. 2천에 14, 2천에 14. 그러면 1억 5천4백이 대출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네.
그럼 내가 회사에 1억 7천을 줘야 되는데 지금 1,700 줬잖아요.
네.
그러면 회사에 얼마를 더 주면 돼요? 1억 5천3백만 더 주면 되잖아요.
네.
맞죠?
네.
네.
그러면 이걸 다 대출을 받아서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돼요.
네.
이게 되는 거예요. 왜 안 돼요? 이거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이렇게 해서 집을 샀었어요. 100만 원 가지고 사서 토탈 집값 다 지불하고 보증금 받아서 제가 1,000만 원을 썼다니까요. 실제로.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우리 아파트는 이게 지어지게 되면, 자, 여기서 어떻게 돼? 내가 월세 줄 거 아니에요. 제 생각에 1000에 한 22평이면 1000에 한 70, 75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소. 1000에 75. 75만 원. 그러면 1000만 원 갖다가 내가 쓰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물론 내가 취등록세를 이걸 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뭐 내가 냈다가 다시 받는 뭐 시점이지만, 그럼 결론 뭐예요? 투자 금액은 따로 내가 자금이 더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고 이게 실제예요, 실제. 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야, 그러면 1억 5천 이자 내야 될 거 아니야. 말씀하실 거잖아요. 1억 5천 이자 얼마 됩니까? 월세 75만 원 받고. 1억 5천의 이자. 자, 일단은 투자 금액은 계약금으로 끝난다는 걸 이해하셨죠? 자, 1억 5천 이자 대출 받았어요. 이자 얼마죠? 3%가 있잖아요, 제가 대략. 근데 금리가 오를 거야 라는 또 두려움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금리에 대한 거는 따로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고, 금리는 잘 오르지 않아요.
45만.
보증금이?
그러니까 그거는 시간을 따로 가질게요. 할 얘기가 되게 많아요. 제가 이게 딱 이렇게 이해 딱 시키기 위해선 한 15분, 20분이 필요해요.
음.
금리에 대해서. 자, 3% 잡으면 45만 원이, 450만 원이니까 대략 한 달에 한 37만 원 정도 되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뭐가 있다고 그랬나요? 수익, 손익, 공유형 모기지론이라는 게 있다고 혹시 얘기 들으셨나요? 교육 안 받으셨나요?
음.
대한민국에는 정부에서 아까 그 대상에 대해서 최근 5년간 객기권자가 아니었던 사람들에게 1% 내지 1.5%의 대출을 해줘요. 그거 모르시잖아. 맞죠? 1%와 3%의 차이는 내가 한 달에 이자를 내가 한 12만 원을 낼 거냐 37만 원을 낼 거냐의 차이인 거예요. 굉장히 큰 차이예요. 잘 몰라서 못 빌린다. 근데 우리 아파트는 그 대상 항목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나중에 제가 좀 할게요. 자, 그러면 35만 원이죠? 한 40만 원 보자고. 1억 5천 이자. 내가 월세 얼마 받아요? 75만 원. 그리고 대략 간단해요. 35만 원 받는 거야, 내가. 보증금 1,000만 원 내가 쓰고. 이게 우리 아파트의 스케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거 두 개를 뭐 이렇게 하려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이거 어떻게 임대사업자 딱 내버리는 거예요. 양도세도 안 내요, 나중에. 일반 과세 안 내게 됩니다. 이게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고 남의 얘기가 아니고 실제 얘기고, 이걸 위해선 자, 얼마나 좋아. 또 계약금 1,700인데 수수료 받으시잖아요. 또 남들 이걸로 하는 거를 또 빠질 거 아니에요, 돈이. 더 적은 돈으로 내가 미래를 준비를 해놓는 거라고. 어떻게 한 달에 한 3, 40만 원을 계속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파트 가격도 올라가고 매달 얼마나 올라가고. 이 굉장히 실제로 좋은 거예요. 이게 만약에 상가였고 오피스텔이면 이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로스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2000세대 이상의 초등학교와 역세권이 포함되어 있는 우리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그림이 가능한 겁니다, 실제로. 게다가 지금 분양 중이고 등기권 이전이기 때문에 더 좋은 거라고요. 지금 세금 낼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네.
뭐 좀 길었는데 생각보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더 유익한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